아, 잠깐만. <coughs> 네, 그리기 삼 편입니다. 포커님 팬아트 그리기 삼 편인데요. 목이, 목이 아파. 양띵님한테 선물, <coughs> 양띵님 팬들이 양띵님한테 선물 많이 보내주시는데요. 지금, 어, 눈이 짝짝이야. 지금 진짜 양띵님만 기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솔직히, 솔직히 말해서 양띵님이 막 강아지도 키우고 그러니까 강아지 음식도 살 필요가 없잖아요. 왜? 왜? 시청자분들이 코코 챙겨주니까, 코코. 양띵님 코코 챙겨주니까 시청자분들이 코코 간식도 챙겨주고 그러고 밥은 안 챙겨주지만 그래도 코코, 코코 엄청 챙겨주잖아요. 코코 강아지, 양띵님 강아지. 근데 지금 도티님 고멤 중에, 중에서 제가 지금 동물 키우는 사람들 두 명은 알거든요. 나머지, 나, 나머지, 나머지는 도티님, 잔째님, 태경님은, 태경이랑 비코님은 키울지 모르는데, 키울, 키우고 있을지 모르는데, 도티님은 자기 강아지를, 아니, 자기 강아지, 가, 자기 동물 있어, 있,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한데, 있으면 카스 올렸겠죠. 지금, 뿌허님 카스 보면은, 뿌허님 강아지 사진 있어요. 강아지 사진. 희망이라고. 그리고 빅민님은 있는, 있나? 빅민님은 있을지 모르는데 빅민님도 고양이 키워요. 지니. 지니 짱 귀여워요, 고양이. 지니. 지니 엄청 귀여워요, 지니. 저 그 지니 만지고 싶어요, 지니. 지니 짱 귀여워, 지니. 그리고 뿌허님 강아지도 짱 귀여워요, 짱. 제가 고양이랑 그런 걸 좋아해서 그런 강아지 보면은 다 좋아해요. 일단 여기 이렇게 놔두면 좀 징그러우니까 색칠해놓을게요. 와, 뽀하님 죄송합니다. 징그럽다고 한 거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저를 받아주십시오. 죄송합니다. 뽀하님한테 대, 진짜, 진짜 신뢰되는 말을 했네요. 징그럽다고. 뽀하님의 상처를 남겨두시지 마, 말고요. 그냥 잊어버려, 잊어버려주세요. 시청자분들도 시청만 하지 말고, 저 지금 스티커 만들기 오백 명. 어머 깜짝아. 잠깐만요. 어, 네 여러분. 지금 할머니가 나와가지고, 할머니가 어떤 게 아니라 할, 할머니가 지금 방에서 나와가지고 깜놀했어요. 진짜 깜짝 놀랐어요. <coughs> 이제 다리를 그릴게요. 다리. 이거 지금 다리 말입니다. 다리. 짜잔! 어, 예쁘다. 이게 제일 예쁘다. 내가 그린 팬아트 중에서 제일 예쁘다. 다른 팬아트? 어, 이쪽 다리는 이상해. 저쪽 다리는 잘 뜨는데. 다리가 짝짝이야. 다 그랬는데 다리가 짝짝이. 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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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됐어요. 아니, 이거는 짝짝인데 그래도 더 잘 그린 것 같죠, 여러분?
저 잘 그린 것 같죠? 그쵸? 좀 더 크게 그려서 또 진짜 현실적 같고, 이거는 좀 잘 그려서 실패작 같은 그런 거. 뿌허님 더 잘 그려주고 싶었는데 저 제 그림 실력은 이만큼밖에 안 됩니다. 뿌허님. 제가 그림을 못 그려서 정말 미안하다! 네, 여러분 여기까지였습니다. 그럼 바이. 그 뭐래 뭐라고 해야 되나? 한 일요일쯤? 일요일쯤은 아니고 어쨌든 어쨌든 액체괴물 재료 사가지고요. 그때 찍을 수 있으면 찍을게요. 그만. 그러면 삼 편이 마지막이었습니다. 그럼 뿅!